지금 지방하면은 저 앞에 물 있나 없나? 저기 와서 10년 정도 해서 뭐야?
귀신 잡는 해병대, 무적 해병대, 신화를 낳는 해병대, 국방의 119, 국가전략기동부대 모두 해병대를 가리키는 별칭들이다. 게다가 한 번 해병대에 몸담았던 사람은 평생을 해병대원이라는 긍지를 품고 살아간다. 편한 것만 추구하는 세태 속에서도 해병대의 전통은 여전히 이어지고 있다. 고생을 모르고 자라난 신세대 병사들도 해병대에 들어오면 빨간 명찰로 상징되는 강한 군기를 견뎌낸다. 작지만 강한 군대, 한국 해병대의 신화와 긍지는 어디에서 오는가? 전시에 해병대의 주된 임무는 맨 먼저 적지에 뛰어들어 아군이 공격할 수 있는 교두보를 만드는 상륙작전이다. 상륙작전을 수행하려면 해안 침투 훈련이 필수적이다. 해병대의 교육훈련 중에서도 가장 강도가 높다는 수색대 훈련. 4주 동안 계속되는 훈련에서 3주째가 되면 소위 지옥주 훈련을 받게 된다. 일주일 내내 한숨도 자지 않고 강행군을 하는 것이다. 졸린 것을 참아야 한다는 것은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짐작하기 어려운 고통이다. 날이 저물어도 훈련은 계속된다. 이제 교육은 야간 침투 훈련으로 이어진다. 전쟁에 밤낮이 따로 있을 수 없다. 잠을 못 잔 지 벌써 나흘째, 병사들의 고통도 점점 심해지고 있지만 계속되는 훈련은 한치의 틈도 허용하지 않는다. 이제 병사들은 잠이라는 가상의 적을 향해 전의를 불태우고 있는지도 모른다. 그야말로 악으로 버텨내야 하는 순간순간들. 한치 앞에서 적과 대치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사흘을 못 잤다고 방심할 수는 없다. 더구나 해병대원으로서 감내해야 하는 이 고통은 누가 강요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 선택한 것이다.
우리 해병대 병사들은 지금 현재 일단은 자기가 원해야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 지원하는 병사들도 이루어져 있습니다. 문제는 이런 지원하는 병사들이 해병대가 편하다고 생각하고 지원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일단은 해병대 가면 고생할 것이다.
그 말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다 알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도 지원을 합니다.
너나 없이 귀한 아들로 자라난 신세대 병사들이 해병대의 강한 훈련을 견뎌내는 데는 스스로의 선택에 대한 자부심이 큰 힘이 된다. 해병대원은 적진에 침투하기 위해 언제 어디서 물에 뛰어드는 상황에 부닥칠지 모른다. 안전하게 물에 뛰어드는 기술은 해병대원의 기본기 중의 하나다.
147번 생각 장용재. 다시 보고. 147번 생각 장용재.
교관들이 교육생을 다그치는 것은 바른 자세가 그들의 안전과 직결되기 때문이다.
137번! 손을 왜 눌러?
반복되는 훈련을 통해 두려움을 극복하고 능력을 습득해가는 과정에서 병사들은 강한 남자로 다시 태어나는 느낌을 받는다. 해병대원은 만들어진다는 말을 실감하게 되는 것이다. 군사훈련을 받는 데는 기초체력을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고 몸을 유연하게 해야 한다. 해병대의 기합은 옛날부터 지독하기로 유명하다. 교육 중에 받는 기합은 기초체력 훈련이며 정신력을 단련시키는 수단이다. 해병대원은 두드릴수록 강해지는 무쇠처럼 반복되는 훈련 속에 더욱 강한 군인으로 끊임없이 만들어지는 것이다. 해병대 교육훈련의 강도를 더욱 높여주는 것은 철저한 경쟁의식을 갖게 하는 교육 방식이다. 각 조별 선착순 경쟁이 항상 그들을 따라다닌다. 전쟁에서 2등은 필요 없다. 강한 군대는 언제나 이기는 군대다. 해병대는 강해야 하기 때문에 어떤 상황에서건 그들의 목표는 승리뿐이다. 훈련 상황에서는 다른 조의 동료들이 가상의 적인 것이다. 그러나 모든 경쟁에는 승패가 있는 법, 게임은 끝났다. 이제 결과에 따른 보상과 벌칙이 기다리고 있다. 훈련 중에 가장 기다려지는 식사 시간. 식판은 분명히 한쪽에 쌓여 있는데 교육생들은 웬일인지 노를 들이대고 배식을 받는다. 노 위에 배식을 받으니 밥과 반찬뿐 그야말로 국물도 얻어먹을 수 없다.
모아놓고 하는 거 있잖아. <laughs> 남겨놓고 하는 거.
이건 또 무슨 일인가. 그 무거운 고무보트를 이고 선 채로 수저도 없이 밥을 먹는다. 사개조에서 4등을 한 꼴찌의 슬픔이다. 그래도 농담을 주고받는 그들의 얼굴엔 여유가 있다.
집안 망치다 이거.
다음 조는 좀 형편이 나은 편이다. 식판과 수저가 없기는 마찬가지지만 그래도 앉아서 먹는 것이 어딘가. 아, 3등. 조금 더 잘할 수 있었는데. 2등. 한결 인간적인 대접을 받는다. 1등을 하지 못한 아픔은 사나이 체면에 손가락을 사용해야 한다는 것이다. 1등에게는 점잖게 숟가락으로 국을 떠먹을 수 있는 특권이 주어진다. 적진을 돌파하려면 어떤 곳을 지나가야 할지 아무도 모른다. 진대 마른 데를 가릴 수 없음은 당연하다.
여러분들 특수임무가 떨어지면 똥똥만 눈에 있겠나? 시궁창만 눈에 있겠나? 아무 곳이나 다 침투해서 능력을 배양해야 돼. 그걸 여러분들 몸속에 익혀야 된단 말이야.
전시의 극한 상황 속에서 생존하기 위해 지금 그들은 보이지 않는 적과 싸우고 있다. 지금 그들이 싸워 이겨야 하는 적은 더럽다는 생각 그 자체다. 어떻게 인간이 시궁창 속으로 들어갈 수 있는가 하는 역겨움을 극복해야 한다. 적을 물리치고 내가 살아남기 위해서는 이보다 더한 곳도 통과할 수 있다는 의지를 가져야 하는 것이다. 모처럼 주어진 5분간의 휴식 시간, 머리를 땅에 대자마자 꿀맛 같은 잠속으로 빠져든다. 너무 곤하면 눈도 채 감지 못하는 것일까. 전우끼리 촘촘히 몸을 엮은 모습이 해병대의 남다른 단결력을 말해주는 것 같다.
저희들이 적진에 고립무원의 상황에서 들어가서 싸우기 때문에 여러 가지 개인적으로 전투기술뿐만이 아니라 개인이 전투에 승리하기 위한 의지력 같은 것을 길러주기 위한 훈련입니다. 그래서 주로 저희들이 실시하는 것은 개인의 인내력을 배양하고 그다음 서로 협동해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팀워크를 배양하는 데 중점을 두고 실시하고 있습니다.
시궁창을 통과하는 것보다도 교육생들이 더 힘들어하는 것은 차가운 바닷물 속에 몸을 담그는 저수온 적응 훈련이다. 전쟁은 계절을 가리지 않는다. 해병대원은 한겨울에도 바다에 뛰어드는 것을 피할 수 없는 것이다. 이때처럼 전우의 체온이 반가울 때가 또 있을까? 혼자라면 정말 견디기 힘들 것이다. 저수온 적응 훈련은 인내력과 함께 해병대원의 뜨거운 전우애를 덤으로 얹어준다.
저수온 적응 훈련 때 옆 전우가 체온이 급격히 떨어져서 경련을 일으키면서 쓰러질 의식을 잃을 뻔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 주위에 있던 동료들이 하나둘 모여들어서 그 동료를 감싸 안고 몸에 자기의 체온을 그 의식이 희미해져가는 동료에게 체온을 나눠주기 위해서 애쓸 때, 아, 진짜 해병대의 전우애란 것이 이런 것인가 하고 느꼈습니다.
지옥훈련의 마지막 관문은 담력 쌓기 훈련이다. 귀신 잡는 해병대가 되려면 진짜 귀신을 때려눕힐 수 있어야 한다는데 으시시한 분위기를 조성할 소품들은 준비 완료. 명령만 떨어지면 언제라도 적진에 뛰어들어야 하는 해병대원은 그야말로 무서운 것이 없는 담력이 필요하다. 운명의 시간은 다가오는데 며칠째 잠을 못 잔 교육생들은 가만히 있어도 헛것이 보일 것 같은 상태다. 지금 그들이 가장 두려운 것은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자꾸만 감기려는 눈꺼풀의 무게인지도 모른다. 교육생들은 정신력을 가다듬기 위해 안간힘을 쓴다. 고지가 바로 저긴데 여기서 말 수는 없지 않은가.
적진에 들어가서 여러 상황을 여러분들이 접하게 된다. 필요하다면 무덤을 파고도 들어가야 돼. 공포심을 가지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훈련을 통해서 공포심을 버리게 하기 위해서 훈련을 시키는 거야.
교육생들은 한 사람씩 공동묘지를 통과한다. 목적지는 산봉우리 위에 정해진 무덤 앞이다. 교관들은 교육생이 정해진 코스대로 가고 있는지를 지켜본다. 물론 그의 담력을 시험하기 위한 장치들이 곳곳에 마련돼 있다. 드디어 해냈다. 몇 번씩 간이 떨어질 뻔했지만 무사히 귀신 잡는 해병대의 자격을 획득한 것이다. 정신력과 인내력, 단결력과 협동심, 그리고 따뜻한 전우애. 강한 군대 해병대의 신화를 이어가는 기간병들의 교육훈련 일지는 그런 항목들로 채워져 있었다.